하나, 저쪽 보게 해주세요. 하나, 둘.
예. 저는 경상북도 축구협회 공정위원장을 맡고 있는 권오인입니다. 저희에게 이렇게 큰 상을 주신 데 대해서 깊이 감사드리고, 저보다 축구협회 발전을 위해서 공헌하시고 애쓰신 분들이 훨씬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상을 받는 데 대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 축구협회를 위해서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런 의미로 생각됩니다. 법률 전문가로서 저의 특기를 살려서 축구인들을 위한 봉사활동을 꼭 해보고 싶습니다. 나에게 축구란 친구다. 왜냐하면 항상 같이 있고 싶고 같이 있으면 즐거운 존재이기 때문에. 이상입니다.
하하 웃어주세요.
하하하하.
아, 좀 더 진짜로, 진짜로 웃어주세요.
야, 이게 하하하하하. 뭐 재밌는 얘기 좀 <laughs> 해보세요. 예.
자주 하시는 뭐 포즈 같은 거 있으세요?
아니요, 잘 웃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아, 화이팅!
예.
아, 화이팅! 마지막 화이팅!
예, 예.
이게 한번 크게 한번 주시듯이.
예, 예. 예.
아주 크게 해주세요.
예, 예.
네, 하나, 둘.
화이팅!